오늘 마가복음 4장 통해서 인생의 풍랑을 이기는 능력, 인생의 풍랑을 이기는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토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인 이 갈릴리 바다, 갈릴리 호수는 주변의 높은 산에서부터 내려오는 이 차가운 공기와 표면에서 일어나는 따뜻한 바람이 마주쳐서 이 자주 번번이 풍랑이 일어나요. 갑자기 일어나요. 제가 예전에 갑자기 잔잔하던 호수가 막 폭우가 쏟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배가 이리저리 흔들리고, 하던 호수가 막 바람이 부리치고 비바람이 몰아치는데 비를 막 움푹 맞아요. 그러니까 두렵잖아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들 갑자기 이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면서 막 찬송을 부르요. 힘있게 부르고 막 기도를 막 하니까, 아니 어느새 이 폭풍 같은 비바람이 이제 잔잔해지고 평안하게 됐어요. 실제 있었던 일이죠. 실제. 갑자기 산에서 오는 찬 공기와 이 호수 표면에서 일어나는 따스한 바람이 마주칠 때 이 번번이 풍랑이 생겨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예수님을 모시고 출발했던 이 배가 호수를 건너는데, 이 호수를 건너던 예수님의 일행이 큰 광풍에 휩쓸려서 위기를 당하게 됐다는 게 바로 이 때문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인생의 풍랑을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 그 능력이 무엇인지를 발견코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를 믿는 성도에게도 풍랑은 불어닥친다는 거죠. 예수 잘 믿는 사람, 신앙생활 잘하고 헌신하고, 그죠? 나는 정말 선한 양심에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풍랑이 불어닥친다.
여러분, 성경 여러 곳에서 우리의 인생을 비유해서 바다에 항해하는 배와 같다. 그죠? 그 바다를 항해하는 항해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의 이 갈릴리 바다, 갈릴리 호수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과 같고, 또 갑자기 불어닥치는 이 풍랑은 예고 없이 불어닥치는 사고, 질병, 또 실패 등을 가리킬 수가 있는 거예요. 예고 없이 예수 잘 믿는 사람에게 사고가 일어나고 또 질병이 찾아오고 또 실패를 경험하게 돼요. 그러니까 어떨 때는 정말로 도무지 설명이 되지 않아요. 아니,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 잘했는데 왜 하나님 이 좋은 직장을 안 주십니까? 그렇게 예수님 잘 믿었는데 왜 시험 볼 때마다 낙방합니까? 그래서 자꾸 낙심해요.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모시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는 인생임에도 풍랑이 불어닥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실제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가 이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성도라도 하나님의 자녀라도 우리 인생의 풍랑에서 벗어나게 하는 보증수표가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는 바다 위에 떠 있는 배와 같은 사람이요, 모두 인생의 바다에 떠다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바다의 상태를 그대로 겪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배는 늘 바다에 떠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바다의 영향을 그대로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 인생은 누구에게나 이 풍랑과 같은 고난이 찾아오기 마련인 것입니다. 그러면 인생의 풍랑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오늘 40절에 있죠. 40절 가서 같이 읽어보실까요? 자, 시작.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우리 인생의 풍랑이 찾아올 때 풍랑을 극복하는 능력은 바로 믿음인 거예요. 믿음인 거. 제자들이 무서워 떨고 있을 때 어찌하여 너희가 믿음이 없느냐? 그죠?
믿음이 없으면은, 믿음이 있으면은 이 산을 옮기라 하면 옮기고, 그죠? 그죠? 오늘 주님께서는 풍랑이 있는 바다에서 풍랑을 잔잔케 하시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셨어요. 참 이 시대가 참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없어요. 믿음의 그 1세대 목사님들이 다 돌아가시니까 이 한국, 대한민국의 영성이 자꾸 약해져요. 약해져요. 어째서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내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무엇을 말씀합니까? 풍랑을 극복하는 능력은 곧 믿음에서 온다는 거예요. 온다는 거예요. 따라 보실까요? 풍랑을 극복하고 이기는 능력은 믿음에서 옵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도, 믿음 좋은 성도도, 오늘 여기 있는 우리에게도 인생의 풍랑은 불어닥친다는 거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잘 믿고 믿어도 인생의 풍랑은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가리질 않아요. 그러나 같은 풍랑을 맞아도 우리가 안전하게 유유하게 떠 있는 배가 있다면 견디지 못하고 침몰하는 배도 있듯이 믿음이라는 것은요, 풍랑 속에서도 우리 인생을 안전하게 하는 능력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풍랑이 모든 우리 인생들에게 주어지는 법칙이라면은 우리 성도들의 믿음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녀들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법칙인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의 법칙은, 풍랑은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그런 법칙이라면은, 믿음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하나님의 섭리고 방법임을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5장 4절에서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말씀했어요. 여러분, 인생의 풍랑은 누구에게 찾아옵니까? 우리 하나님을 잘 믿는 성도들에게도 찾아와요. 찾아와요. 평생 내가 의롭고 정직하게 선한 양심으로 살아왔는데 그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찾아온단 말이죠. 그러나 성도는 풍랑을 만날 때 파도만 바라보지 말아야 돼요. 인생의 풍랑이 불어닥칠 때 그 상황에만 너무 집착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성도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42편 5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라 그랬어요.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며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큰 풍랑 가운데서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죠? 바다 한가운데도 길을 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백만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해 가지고 모세를 통해 가지고 홍해 바다에 다다랐는데 뒤에 누가 찾아와요? 바로가 수십만 대군을 이끌고 찾아오는 거예요. 오금이 저려요. 앞에는 홍해가 각 버티고 있어요. 앞으로 갈 수 없고 뒤로 갈 수 없어요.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이 뭐예요? 하나님이 기도하니까 뭘 열었어요? 바다 밑에 길을 열어서 바다를 둘로 갈라서 안전하게 건너가고, 그를 위협하고 따라오던 애굽의 모든 군대가 바다에 침몰하고 말았어요. 낙심하고 불안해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고 기도할 때 나타나 도우심으로 우리가 찬송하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풍랑을 만나게 된 제자들은요, 그 파도만 바라보고 무서워 떨게 됐고 자신들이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않는다고 주님께 원망했어요. 원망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뭐라고 합니까? 응? 자, 37절 38절 읽어보실까요? 시작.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을 모시고 가는데도 뭐가 일어났어요? 큰 광풍이 일어나요. 아니, 예수님을 잘 믿고 내가 신앙생활 잘하는데 예수 믿으면은 평탄대로인 줄 알았는데 뭐가 일어났어요? 큰 광풍이 일어난다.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니까 이제 다 죽게 되는 거예요. 폭풍우가 불어오고 또 몰아닥치고 광풍이 일어나니까 이제는 배가 깨질 것 같아. 근데 예수님이 아는지 모르는지 고물에 배를 베고 베개 베고 주무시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왜 돌보지 않습니까? 주님을 원망했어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지금 큰 위기에 처해 있는데 어떻게 편안히 주무시고 계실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 항의했다는 거죠. 우리들도 그렇잖아요. 내가 그렇게 하나님께 헌신하고 드리고 바치고 잘 믿었는데 왜 하나님은 이럴 때 잠잠하십니까? 왜 아무 대답이 없어요?
항해하는 거죠. 근데 왜 어째서 그렇게 됐습니까? 왜 그런 상황이 됐어요? 평안하게 주무시고 계시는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눈앞에 닥치는 광풍과 파도만 바라봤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 예수님보다 당장에 눈에 보이고 불어닥치는 그 상황과 위기에 너무 집착하게 될 때 우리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은 하나님이 그 위기를 다스려 주시고 막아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음 생활 잘하고 예수 믿는다고 해서 당장에 이 세상의 풍파를 피해가지는 않지만은, 그러나 믿음은 그 풍랑을 이기게 하는 능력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밤에 여기 모인 성도 여러분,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우리는 파도를 바라보지 말고 살아계신 주님을 바라보고 나의 피난처 되신 반석이 되시고 요새가 되시는 우리 주님께 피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에 권위가 있고 능력이 있음을 깨달아야 돼요. 오늘 예수님은 바람을 꾸짖으시면서 바다더러 명하셨어요. 잠잠하라, 고요해라, 고요해라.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풍랑 앞에서도, 우리가 우리에게 닥치는 광풍 풍랑 앞에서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뭡니까? 예? 뭐예요? 풍랑이 밀려오면요, 아이고 무서워 죽겠네. 예? 아이고 나 살려달라고 말이에요. 절명하고. 그게 아니라 원망과 두려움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인 거예요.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침묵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 상황과 그 풍랑을 향해 평안을 선포하세요. 선포하세요. 선포해요. 여러분, 마태 4장에 예수님이 공생 40일 금식하고 주리니까 누가 찾아왔어요? 예? 사탄이, 마귀가 찾아와요. 사탄이 시험하잖아요. 돌이 떡이 되게 해라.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성전에 뛰어내려라. 그러니까 주님 뭐라고 그래요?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꾸짖었어요. 꾸짖었어요.
우리 앞에 풍랑이 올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두려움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붙드는 거예요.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 침묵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 약속의 말씀 붙들고 그 상황을 향해 평안을 선포하세요. 여러분, 잠잠하라, 고요해라. 주님의 말씀은 이 세상 자연 만물뿐 아니라 우리 삶의 풍랑도 복종시키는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인생의 풍랑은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도구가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더 깊이 체험하고 경험케 하는 통로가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믿습니까? 41절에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순종하는가? 인생의 풍랑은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도구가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깊이 체험하고 경험케 하는 통로가 된다. 오늘 풍랑 속에서 주무실 수 있었던, 풍랑 가운데서도 주무실 수 있었던, 여러분, 어떤 사람이 밤에 번개만 쳐도 잠을 못 자요. 두려워서. 풍랑 속에서 주무실 수 있었던 것. 그렇죠? 그 우리 주님의 평강이 오늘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시험과 풍랑에서 우리가 건짐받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인생의 풍랑을 이기는 그런 능력을 체험하는 그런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갈릴리 호수, 하나님, 이 세상에 풍파 많은 호수에 우리 인생이 돛단배 풍랑 있는 세상 같은 갑자기 불어닥치는 시험과 풍랑이 닥쳐올 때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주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낙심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신다. 평안의 말씀을 선포하고 오늘 주의 약속의 말씀 붙잡고 만물도 복종시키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우리의 삶의 풍랑도 복종시킬 수 있는 능력이 없겠느냐. 하나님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성도들 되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